오늘은 조금 씁쓸한 사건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변호사 수임료로 1,000만 원을 냈는데도 결국 강제 출국을 당하게 된 외국 동포 이야기예요. 한국에서 결혼도 하고 어린 자녀도 2명이나 있는 외국 국적 동포 Y씨가 대한민국에서 곧 강제 출국을 당할 것 같으니 도와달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사연을 들어보니 자동차 운행 중 과실로 차량을 추돌하고 피해 차량 안에 있던 사람이 가벼운 부상을 입었음에도 정차하여 서로 시시비비만 가리다가 그만 감정이 상하여 보험 처리를 하지 않고 그대로 가버렸다고 해요. 뒤따라온 피해 차량이 경찰에 뺑소니로 신고하여 재판까지 받게 되었는데 피해자와 합의가 되지 않아 벌금이 1,500만 원이 나왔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벌금 1,500만 원의 재판이 확정되면 대한민국에서 강제 출국을 당할 수밖에 없는데 변호사는 수임료로 1,000만 원이나 받았으면서 도대체 한 일이 없고 항소심 재판을 위하여 추가적인 수임료만 더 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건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뺑소니 사범의 경우 대한민국에서는 당연히 엄하게 처벌하고 있습니다. 특정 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을 적용하여 기본적으로 징역 1년 이상의 형을 선고하는 경우가 많아요. 다만 법원 양형 기준에 의할 때 상해가 경미할 경우 피해자와 합의가 되지 않았더라도 벌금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 사이에서 선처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 Y씨 사례의 경우 피해자가 입은 부상이 경미하고 Y씨에게 부양해야 할 어린 자녀들이 있는 점 등이 참작되어 실형 선고를 면하고 벌금 1,500만 원의 판결이 내려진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변호사 비용 1,000만 원은 과연 어떤 효과를 발휘했는지 의문이에요. 죄를 범했다는 혐의로 형사재판을 받아야 하는 의뢰인이 변호사를 선임하고 비용을 지출한 목적은 혐의를 벗어나거나 최대한 가벼운 처벌을 받기 위해서죠. Y씨도 벌금 500만 원 이하의 가벼운 형벌을 받기 위하여 변호사를 선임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벌금 500만 원을 초과하면 강제 출국 대상이 되거든요. 뺑소니 사건에서 최대한 가벼운 형벌을 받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피해자와의 합의입니다. 즉 형식적으로라도 피해자로부터 용서를 받아야 해요. 이를 위해서는 피해자에게 합의금을 지불해야 합니다. 뺑소니 사건에서 피해자가 중상을 입었다면 수천만 원의 형사합의금이 필요할 거예요. 그러나 Y씨 사건의 경우 피해자가 일상생활을 계속하는 데 있어 아무런 지장이 없는 경미한 상해를 입었기 때문에 작은 합의금으로도 충분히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Y씨는 피해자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여 합의할 생각을 먼저 한 것이 아니라 안타깝게도 변호사를 선임하여 1,000만 원이라는 거금을 덜컥 지불했어요. 피해자 입장에서는 어떤 감정이 들었을까요?
뺑소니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진심 어린 사과와 합의를 할 생각을 하지 않고 변호사부터 선임하고 변호사를 통해서 피해자와 소통하려 하는 경우 피해자는 화가 나서 합의를 해줄 생각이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오히려 변호사를 선임할 정도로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것으로 오인하여 합의금 액수를 높게 부르는 부작용도 있어요. 결국 Y씨는 피해자와 합의를 하지 못했고 Y씨가 원하는 낮은 액수의 벌금이 아닌 무려 1,500만 원의 벌금형이 선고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Y씨가 지출한 변호사 비용 1,000만 원은 아무런 효용을 발휘하지 못하고 허공에 날아간 셈이에요. 외국인의 뺑소니 사건에서는 피해자와 합의가 되지 않으면 아무리 유능한 변호사가 붙어도 출국 명령이나 강제 출국 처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 사건에서 정말 안타까운 점은 Y씨가 처음부터 잘못된 순서로 접근했다는 거예요. 변호사에게 1,000만 원을 먼저 지불할 게 아니라 그 돈으로 피해자와 합의를 시도했어야 해요. 피해자가 경미한 상해를 입었기 때문에 적은 액수의 합의금으로도 충분히 피해자의 용서를 받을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돈으로 변호사를 선임해서 합의 사실을 바탕으로 선처를 받았다면 벌금 500만 원 이하로 처벌받을 가능성이 높았어요. 그랬다면 강제 출국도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Y씨의 사례를 통하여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대한민국에서 외국인은 한국인에 비하여 법률 문제가 발생했을 때 대응하기 어려워요. 출국 명령이나 강제 출국의 공포 앞에 앞뒤 가리지 않고 변호사를 선임하여 큰 돈을 지불했음에도 별다른 효과 없이 돈만 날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외국인들은 한국의 법률 시스템을 잘 모르기 때문에 어떤 것이 우선순위인지 판단하기 어려워해요. Y씨 같은 경우는 법률 지식보다는 피해자와의 진심 어린 소통이 더 시급한 사건이었어요. 이러한 유형의 사건에서는 변호사보다는 먼저 피해자에게 직접 찾아가서 진심으로 사과하고 합의를 부탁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만약 여러분 주변에 교통사고나 기타 형사사건에 연루된 외국인 친구나 지인이 있다면 외국인에게 객관적인 법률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이주민센터나 법률구조공단 또는 믿을 수 있는 법률 전문가를 찾아 상담하고 현재 상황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뤄야 할 쟁점이 무엇인지 객관적으로 파악해보세요. 특히 이번 사건처럼 피해자가 있는 사건이라면 피해자와의 합의가 최우선이고 그 다음에 법적 대응을 고려하는 것이 순서입니다.